느헤미야 십장 그 인봉한 자는 하가랴의 아들 총독 느헤미아와 시드기야, 스라야, 아사리아 예레미야, 파스훌, 아마리아 말기야, 하투스, 스니아 말룩, 하림, 무레못, 오바디아 다니엘, 긴르돈 바룩, 무슬람, 아비야, 미아민, 마아시아 빌게, 스마야인이 이는 제사장들이요 또 레위 사람 곧 아사냐의 아들 예수와 헤나다스의 자손 중 빈누이, 간미엘과 그의 형제 스파냐, 호디야, 그리다, 블라야, 하난, 미가, 르홉, 하사비야, 사굴, 세레비야, 스파냐, 호디야, 바니, 부니누유또 백성의 우두머리들 곧 바로스, 바한 모압, 엘람, 사뚜, 바니, 분니, 아스갓, 베베, 아도니야, 비그웨, 아딘, 아델, 히스기야, 아술 호디아 하순 배세 하립 아나돗 노베 막비아스 무술람 해실 무세사벨 사독 야뚜아 블라디아 하난 아나야 호세야 하나냐 하숙 할루 헤스 빌하 소백 루흠 하삼나 마세야 아히야 하난 아난 말룩 하림 바나이니라 그 남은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느드님 사람들과 및 이방 사람과 절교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와 그들의 아내와 그들의 자녀들 곧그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은 다 그들의 형제 귀족들을 따라 저주로 맹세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우리 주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례를 지켜 행하여. 우리의 딸들을 이땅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우리의 아들들을 위하여 그들의 딸들을 데려오지 아니하며. 혹시 이땅 백성이 안식일에 물품이나 온갖 공물을 가져다가 팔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안식일이나 성일에는 그들에게서 사지 않겠고, 일곱째 해마다 땅을 쉬게 하고 모든 빚을 탕감하리라 하였고, 우리가 또 스스로 규례를 정하기를 해마다 각기 세개를 삼분의 일을 수납하여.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쓰게 하되, 곧 진설병과 항상 드리는 소재와 항상 드리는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 절기에 쓸 것과 성물과 이스라엘을 위하는 속죄제와 우리 하나님의 전의 모든 일을 위하여 쓰게 하였고, 또 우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들이 제비뽑아 각기 종족대로 해마다 정한 시기에 나무를 우리 하나님의 전에 바쳐 율법에 기록한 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에 사르게 하였고. 해마다 우리 토지 소산의 만물과 각종 과목의 첫 열매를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로 하였고 또 오류의 아들들과 가축의 처음 난 것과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율법에 기록된 대로 우리 하나님의 전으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서 섬기는 제사장들에게 주고 또 처음 익은 밀의 가루와 거짓물과 각종 과목의 열매와 새 포도주와 기름을 제사장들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의 여러 방에 두고 또 우리 산물의 십일조를 레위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였나니 이 레위 사람들은 우리의 모든 성읍에서 산물의 십일조를 받는 자임이며 레위 사람들이 십일조를 받을 때에는 아론의 자손 제사장 한 사람이 함께 있을 것이요 레위 사람들은 그 십일조의 십분의 일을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 곳간의 여러 방에 두되 곧 이스라엘 자손과 레위 자손이 거제로 들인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가져다가 성소의 그릇들을 두는 골방, 곧 섬기는 제사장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있는 골방에 둘 것이라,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